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샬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성령 전도사님이에요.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친구들을 보니 일주일 동안 키도 쑥쑥, 몸도 튼튼하게 더 자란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하나님 안에서 잘 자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오늘도 함께 하나님 저 왔어요 라고 외치며 예배드려요. 고고고!
하나님, 저 이 시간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잼잼 짝짝꿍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요.
잼잼 잼잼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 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 주신 두 손과 두 발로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찬양 올려드려요.
잼잼 잼잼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리 도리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씩씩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에 yes 하고 순종해요.
Yes, yes. 내 맘에 자라나는 순종의 열매. 여기서도 Yes. 저기서도 Yes. 어디서나 yes, yes. 싫어 싫어 못해 못해 하고 싶지 않아도 힘을 내 마음을 바꿔봐. Yes, yes. 순종 순종할래요.
Yes!
Yes, yes. 내 맘에 자라나는 순종의 열매. 여기서도 Yes. 저기서도 Yes. 어디서나 yes, yes. 싫어 싫어 못해 못해 하고 싶지 않아도 힘을 내 마음을 바꿔봐. Yes, yes. 순종 순종할래요. 싫어 싫어 못해 못해 하고 싶지 않아도 힘을 내 마음을 바꿔봐. Yes, yes. 순종 순종할래요.
Yes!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주의 날 주님을 기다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전처럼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는 없지만 매일매일 찬양과 기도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듣는 말씀이 우리 영아부, 유치부 아이들 마음속에 심어지는 귀한 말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각 가정에서 진심을 다해 드려지는 예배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눈은 초롱초롱하게, 귀는 쫑긋쫑긋하게 들어보아요. 오늘의 제목 읽어보아요. 전도사님 따라 읽어주세요. 배우며 자라가요. 잘 읽어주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배우고 있는 것이 있나요?
어떤 친구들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는 법을 배우고, 어떤 친구들은 손을 들고 길을 건너는 법을 배울 거예요. 또 오늘 우리는 교회에서나 집에서 무언가를 배우고 있어요. 무엇을 배우고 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배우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배우는 것이 있어요. 전도사님은 요즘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여러분과 같은 어린이들도 전도사님과 같은 어른들도 계속해서 무언가를 배워요. 그런데 왜 우리는 무엇인가를 계속 배워야 할까요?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아요. 전도사님 따라 말씀 읽어주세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열심히 배우고 잘 자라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가 계속 배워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우리는 잘 배우고 잘 자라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배우며 자라가야 할까요? 함께 더 자세히 알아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여러분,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아, 야, 어, 여 한글을 배우는 친구가 있어요. 친구는 열심히 배운 한글로 친구야 사랑해 라고 편지를 쓰고 있네요. 열심히 배운 한글로 새로운 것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잘 배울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는 잘 배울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닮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에게 지혜와 힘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잘 배우고 배운 것으로 더 좋은 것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누구보다 건강하고 지혜롭게 사랑스럽게 자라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 예수님도 열심히 배우며 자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열심히 배우며 잘 자랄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건강하게 자라는 방법을 생각해 보아요. 우리가 건강하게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몸에 좋은 음식을 골고루 냠냠 먹어야 해요. 또 친구들과 열심히 뛰어놀고 그리고 깨끗이 씻어야 해요. 이번에는 우리의 생각이 자라는 방법을 생각해 보아요. 우리의 생각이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잘 배우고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을 잘 들어야 해요. 또 우리는 책을 보면서도 잘 배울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마음도 있어요. 이 마음도 잘 자라야 하는데 그 중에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잘 자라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을 잘 배워야 해요. 여기를 보세요. 두 그림이 있어요. 우리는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우리는 친구의 물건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나눠주며 살아야 해요. 이렇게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사랑의 말과 행동을 해야 해요. 그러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도 점점 커져나갈 거예요. 또 사람들의 사랑도 많이 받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잘 자라야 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잘 자라날 수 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 힘써야 해요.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점점 자랄 거예요. 또 하나님의 사랑도 듬뿍듬뿍 받게 될 거예요. 하지만 때로는 배우는 일이 어렵고 힘들기도 해요. 또 오랜 시간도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배우기 싫어질 때도 있고 억지로 배워야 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왜 배워야 하는지를 생각해 봐야 해요. 우리가 왜 배워야 했죠? 맞아요. 우리가 잘 배우고 잘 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배우고 잘 자라야 해요. 여러분, 여러분은 잘 배우고 잘 자랄 건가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건가요?
그런 사람들은 함께 구호를 외쳐보아요. 함께 외칠 구호는 배우며 자라가요 예요. 동작을 배워볼게요. 배우며 라고 할 때는 손가락으로 머리를 콕콕 찔러주세요. 따라해볼게요. 배우며 자라가요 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자랐어요 하면서 만세하고 손을 흔들어 주세요. 따라해볼게요. 자라가요. 좋아요. 구호를 큰 목소리로 두 번 외쳐보아요. 시작! 배우며 자라가요. 한 번 더. 배우며 자라가요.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잘 배우고 잘 자라가는 우리 영아부와 유치부 되길 소망해요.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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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눈을 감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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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닮게 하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힘을 주셔서 잘 배울 수 있게 해주심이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잘 배우고 쑥쑥 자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쁨 드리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이 헌금이 하나님 안에서 열심히 배우는 사람들을 위해 쓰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큐팸 온라인 수련회 광고입니다. 이십팔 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온라인 줌으로 큐팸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신청은 이십이 일 주일까지 사무실에 해주세요. 신청한 가족에게는 선물 키트가 배부될 예정입니다. 영아부 광고입니다. 칠월, 팔월 chant challenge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십칠 일 금요일까지 참여 영상을 찍어 담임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영상은 담임선생님을 통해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정활동 자료와 공과 영상에 대한 안내입니다. 가정활동 자료는 담임선생님을 통해, 공과 영상은 안디옥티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치부 광고입니다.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로 인해 이번 주 현장 예배는 오 세 친구들이 드립니다. 다음 주는 육 세 친구들이 예배 드립니다. 코로나가 더 이상 퍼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오늘 공과 영상은 팔 과입니다. 안디옥티비를 통해 시청 가능합니다. 구월, 시월 큐티책을 판매합니다. 사무실과 유치부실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칠, 팔월 말씀 암송은 카카오 플러스 친구와 학꿈 유치부 유튜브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모습 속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있죠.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고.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모습 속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있죠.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 크고 작은 모든 마음 다 아시는 하나님만 가득히 사랑할래요.